알리익스프레스 오늘의 추천 상품. AMD Ryzen 5 5600G는 정말 매력적인 프로세서예요. 6코어 12thread의 강력한 성능 덕분에 멀티태스킹이 아주 수월해요. 특히 최대 boost clock이 3.9GHz라 게임과 작업을 동시에 해도 전혀 끊김이 없답니다. 냉각 시스템이 따로 필요 없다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 C 3.0과 DDR4 메모리 지원으로 최신 게임을 즐기기에 적합하죠. 이 프로세서는 가성비가 뛰어나고 일반 사용자부터 게이머까지 모두에게 만족감을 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정말 추천합니다. Asgard AM4 플러스 SSD는 정말 뛰어난 성능을 자랑해요. 최대 읽기 속도가 7500mbps에 달하는데 이 덕분에 게임 로딩 시간이 확 줄어들었답니다. 또한 5500mbps의 쓰기 속도로 대용량 파일 전송도 아주 빠르게 처리할 수 있어요. C 4.0 곱하기 4 인터페이스 덕분에 최신 시스템과 완벽하게 호환되니 업그레이드 고민 중이라면 강력 추천합니다. 디자인도 심플하고 세련돼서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려요. 속도와 안정성을 동시에 잡으니 SSD로 여러분이 PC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보세요. AMD Ryzen 7 7700 CPU는 정말 놀라운 성능을 자랑해요. 8코어와 16thread 덕분에 멀티태스킹도 거뜬하고 최대 boost 시계가 5.3GHz로 gaming에서도 높은 프레임을 자랑하죠. 특히 그래픽이 포함되어 있어 별도의 그래픽 카드 없이도 매끄러운 게임 플레이가 가능해요. TDP가 낮아 전력 소모도 효율적이고 AM5 소켓 호환성 덕분에 업그레이드에도 유리하답니다. 게이머라면 꼭 고려해볼 만한 제품이에요.